기란 무엇인가? 오늘은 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1강에서 풍수가 공간의 기운을 다루는 지혜라 배웠고, 2강에서는 그 뿌리가 바람과 물의 흐름에 있다는 걸 봤죠. 이제 그 중심에 있는 개념, 바로 기를 알아볼 시간이에요. 첫째, 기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모든 에너지의 흐름이에요. 사람에게 기가 있듯이 공간에도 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공간은 들어서자마자 편안하고 어떤 곳은 이유 없이 답답하죠. 그게 바로 기의 흐름이 달라서 그래요. 풍수에서는 기운이 막히면 사람의 운도 막힌다 라고 말합니다. 즉, 공간의 기가 바로 사람의 기운이에요. 둘째, 기의 흐름은 공기와 마음의 흐름. 공간의 기는 공기의 흐름, 그리고 사람의 마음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요. 먼지가 쌓이고 공기가 정체된 곳은 자연스럽게 막힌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창문을 열고 바람이 통하면 그 안에 있는 기도 새롭게 순환하죠. 그러니까 풍수의 기본은 거창한 장식이 아니라 기운이 흐르도록 만드는 정리와 환기예요. 셋째, 좋은 기운을 만드는 작은 습관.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풍수의 첫걸음, 바로 기순환 습관이에요. 1. 아침에 창문을 열어 바람 들이기. 2. 하루 한 번 공기 환기하기. 3. 사용하지 않는 물건 치우기. 이 세 가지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기는 우리가 느끼는 공기이자 마음이에요. 공간의 기가 바뀌면 그 안에 사는 사람의 기분도 바뀝니다. 오늘 하루 창문을 열고 바람을 한번 맞아보세요. 그 순간 좋은 기운이 여러분 곁으로 들어올 거예요. 풍수 인테리어 초급 4강 공간의 중심, 현관 풍수에서 만나요.